안녕하세요. 네, 전 아이트고요. 오늘 님이랑 파울님이 만든 점프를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네, 스푼 노래 이누야샤 브금으로 OST로 갈게요. 네. 왜 스푼 노래로 가냐면 제가 이 노래를 좀 좋아합니다. <laughs> M M 꼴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한번 볼게요. 저기 선인장 있는데 기분 탓인가? 왜 선인장 있지? 쉽대? 왜 이렇게 쉽냐? 뭐야? 왜 이렇게 쉬워? 아니, 왜 이렇게 쉬워? What? 뭐야? 뭐야 이거는? 어? 저기요. 저 왜 이렇게 쉽나요 이거? 그냥 자만하게 뛰면 되잖아. 그래. 끝. 뭐야? 그럼 연속으로 한번 가볼게요. 이렇게 파파파. 너무나 파파가. 못 치겠다. 나 이런 추럴 노래는 진짜 모르겠다. 자, 한 번에 가보는 거야. 내 클래스라면 독도는 우리. 자, 간다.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반칸 남았어. 고기 줘. 고소 왜 이렇게 한 마리 줬지? 너희 어미의 그래 가자. 가죽은 필요 없어. 내가 왜 가죽을 먹어? 소고기가 먹으면 되지. 오! 잠깐만, 한 마리 간 것 같은데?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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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! 떠! 어?
네, 오늘 한번 점프맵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, 네.